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새벽 기도회에 오신 여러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평강의 길을 만드는 자가 되라, 평강의 길을 만드는 자가 되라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본문의 말씀 골로새 삼 장 십오 절부터 있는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리스도의 평강이 너희 마음을 주장하게 하라. 너희는 평강을 위하여 한 몸으로 부르심을 받았나니 너희는 또한 감사하는 자가 되라. 그리스도의 말씀이 너희 속에 풍성히 거하여 모든 지혜로 피차 가르치며 권면하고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를 부르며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찬미 육백사십이 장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내 평생에 가는 길 순탄하여 늘 잔잔한 강 같든지 큰 풍파로 무섭고 어렵든지 나의 영혼은 늘 평안하다. 내 영혼 내 영혼 평안해 평안해 내 영혼 내 영혼 평안해.
골로새 삼 장 십오 절부터 있는 말씀을 다시 한 번 더 함께 읽습니다. 그리스도의 평강이 너희 마음을 주장하게 하라. 너희는 평강을 위하여 한 몸으로 부르심을 받았나니 너희는 또한 감사하는 자가 되라. 그리스도의 말씀이 너희 속에 풍성히 거하여 모든 지혜로 피차 가르치며 권면하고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를 부르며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그리스도인이 있는 곳은 평강이 있는 곳이 되어야 합니다. 오늘 바울은 하나님이 나를 부르신 목적이 평강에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사람과 사람 사이의 평강을 위해서, 그리고 하나님과 사람 사이의 평강을 위해서 나는 부름을 받은 것입니다. 그러므로 내가 있는 곳은 평강이 있는 곳이 되어야 합니다. 어제까지 이야기한 구원받은 자의 온유와 겸손과 오래 참음과 용서와 용납의 모습들이 결국 만들어내는 것이 사람과 사람 사이의 평강, 하나님과 사람 사이의 평강의 모습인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의 예수님을 닮은 품성이 만들어내는 결과물이 평강이라는 것입니다. 나의 삶이 사람과의 평강, 하나님과의 평강을 만들어내는 삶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첫 번째는 평강을 위해 한 몸으로 부름받음을 잊지 않아야 합니다. 십오 절입니다. 그리스도의 평강이 너희 마음을 주장하게 하라. 너희는 평강을 위하여 한 몸으로 부르심을 받았나니 너희는 또한 감사하는 자가 되라. 우리가 한 몸이라는 것은 머리이신 예수님 안에서 생각과 아픔과 기쁨을 공유하는 것을 말합니다. 내 옆에 있는 성도와 이웃과 가족의 아픔을 알아야 합니다. 그리고 기쁨을 함께 기뻐해 주어야 합니다. 아픔을 공감하는 것보다 더 어려운 것이 기쁨을 공감하는 것입니다. 같은 환경에서 지내온 다른 가정의 행복을 진심으로 기뻐해 주는 것이 진짜 한 몸의 특징입니다. 우리나라 속담 가운데 가장 악한 속담은 사촌이 땅을 사면 내가 배가 아프다는 속담일 것입니다. 혹시 내 형제가, 내 성도가 땅을 사는 것이 나에게 배아픔이 된 적은 없었습니까? 함께하는 성도의 기쁨이 나의 기쁨이 될 때 나의 삶은 얼마나 기쁨이 계속되고 감사가 넘치는 삶이 될 것입니까? 기쁨의 능력은 성령의 능력입니다. 오늘 내 성도의 기쁨이 정말 내게 더 큰 기쁨이 된다면 내 안에 성령이 계신 것입니다. 오늘 내게 성령의 능력, 한 몸의 능력이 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두 번째는 평강을 위하여 감사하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감사할 때 평강을 이룰 수 있습니다. 살아가며 불만이 있는 사람은 결코 평안이 있을 수 없습니다. 내가 나의 삶에 불만이 있고 다른 사람들에게 불만이 있고 나의 환경에 불만이 있고 나의 교회에 불만이 있다면 결코 평안은 없습니다. 불만이 없을 수는 없습니다. 조금 부족해 보이는 상황이 항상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불만보다 먼저 감사가 앞서야 합니다. 그렇다면 그 부족한 것도 감사가 될 수 있습니다. 내가 가진 삶과 나의 모습에 내가 먼저 감사하는 것이 신앙입니다. 나를 사랑하신 하나님께 감사하고 나를 위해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께 감사하고 하나님께 내가 가치 있는 존재라는 것을 감사할 줄 알아야 합니다. 내가 지금 함께하는 교회를 주심에 감사하고 성도를 주심에 감사하고 목회자를 주심에 감사하는 것이 신앙입니다. 감사는 사람과 하나님 안에서 화평을 만들어내는 통로라는 사실을 잊지 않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세 번째는 말씀이 풍성해져야 합니다. 십육 절 말씀 다시 한 번 더 읽습니다. 그리스도의 말씀이 너희 속에 풍성히 거하여 모든 지혜로 피차 가르치며 권면하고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를 부르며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말씀이 풍성해지면 반드시 평강이 찾아옵니다. 서로 말씀을 나누고 권면하는 일을 반드시 해야 합니다. 권면하고 가르치는 일이 사람들에게 성경을 가르치라는 말로 오해되어서는 안 됩니다. 여기서 바울이 말씀과 지혜를 피차 가르치고 권면하라고 말하는 것은 피차가 깨달은 하나님의 은혜와 지혜와 말씀을 나누는 것으로 이해되어야 합니다. 만약에 말씀으로 다른 사람들을 가르치려고 든다면 당연히 나와 사람들의 평안은 깨지고 하나님과의 평안도 깨지게 될 것입니다. 말씀이 내게 주신 은혜와 내가 깨달은 진리와 내가 받은 은혜를 내가 실천하고 깨달은 나의 기쁨을 나누어야 합니다. 말씀이 철저하게 나에게 적용되고 나를 변화시키는 능력으로 작용할 때 나로부터 사람과 하나님 안에서의 평안이 시작될 것입니다. 세 번째는 찬양이 가득해져야 합니다. 찬양은 감사이고 고백입니다. 찬양은 결코 다른 사람을 위한 가르침과 교훈이 목적이 될 수는 없습니다. 찬양은 나만의 고백이고 나만의 기쁨입니다. 혹 찬양이 나의 고백과 나의 기쁨에 타인을 초청하는 초청장이 될 수는 있습니다. 그래서 나의 고백과 나의 간증이 넘치는 교회는 반드시 평안하며 기쁨과 평강이 가득한 찬양의 교회가 될 것입니다. 교회와 가정에 찬양이 가득하도록 만들어야 합니다. 찬양이 있는 곳에는 반드시 평안이 넘치게 되어 있습니다. 말씀에 결론 맺도록 하겠습니다. 평강의 길을 만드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한 몸임을 잊지 않아야 합니다. 감사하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말씀이 풍성해져야 합니다. 찬양이 풍성해져야 합니다. 오늘 나의 삶이 성령의 연합과 감사와 찬양과 말씀으로 사람과 하나님 사이에 평강의 길을 내는 삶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 제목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교회의 청년 학생 어린이를 위해 특별히 기도해 주십시오. 고삼 학생들을 위해서 계속 기도 부탁드립니다. 구도자들을 위해서 하루 십 분 하나님과 동역하기를 위하여 기도 부탁드립니다. 오늘 나의 삶이 성령의 연합과 감사와 찬양과 말씀으로 사람과 하나님 사이에 평강을 만들어내는 삶이 되기를 위해 기도 부탁드립니다. 이 시간 개인적으로 기도하시고 새벽 기도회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